안녕 치즈들. 오늘은 제가 미리 중간고사를 풀어보고 학원 끝나고 친구들하고 노는 거, 그리고 마지막 에이닷에 다닌 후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근데 미리 중간고사를 봤다라는 말이 어떤 말인지 잘 모르잖아요. 그래서 그거는 영상으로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. 스무 문제 중에 열세 문제를 맞췄는데 일곱 문제를 틀린 거죠. 근데 일곱 문제 중에 두 문제는 제가 공부하지 않은 거라서 빼면은 다섯 개만 틀린 거예요. 잘 봐가지고 선생님이 칭찬까지 해주셨답니다.
아, 그만해.
다 했다.
야, 이거 이따가 다 같이 돌려봐.
이것도 넣어야 되냐?
뭐?
친구 생각으로 마인드가 새로. 이건 가공이. 아까 그건 제공이.
네, 이렇게 제가 에이닷에 다녀봤는데 솔직히 에이닷 처음에는 되게 혼자 친구들도 없고 가가지고 되게 낯설었거든요. 근데 쌤하고 일 대일로 수업을 하니까 오히려 친구들하고 다 같이 다니는 것보단 어, 저한테 더 잘 맞게 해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, 미리 모의고사도 보고 미리 중간고사도 보고 이런 것 자체도 약간 다른 학원과는 차이점을 두는 그런 커리큘럼이 아닌가 싶어서 더 저하고 잘 맞았던 것 같고, 또 이번 계기로 공부를 하면서 스스로 공부를 하, 하게 되는 습관을 들일 수 있었던 것까지 플러스가 돼서 이제 원래는 자습 시간에 뭘 해야 되나 고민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이제는 자습 시간을 줘도 아, 내가 대충 이런 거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 되겠구나라는 걸 파악을 해서 혼자 또 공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확실히 에이닷에 다녀보니까 어, 스스로 공부하는 능력도 오르고, 그리고 내가 이, 이 문제에 대해서 좀 더 깊게 파악하고자 하는 노력도 생기고, 그래서 더 저는 이번 계기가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선생님들도 어, 저가 갈 수 있게끔, 대학을 갈 수 있게끔 더 냉철하시고 그러면서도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셔서 상담도 해주시고 수업도 해주셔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